창원 의창의 김지수 후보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자,
경남에서부터 서울의 바람으로 반드시 4월 10일 총선 승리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의 기틀을 마련합시다.
잘하시네.
아,
서로 서로 박수 쳐주시고요.
네, 같이 붙었습니다.
주목해야 되는 곳이네요.
주목해 주십시오.
여기 한 50년 동안 당선된 적이 없죠.
예, 없습니다. 예.
한 번 더.
제가 되면 경남 민주당의 역사입니다. 그렇지만 중원의 역사는 항상 변방에서 움튼다.
네. 이거 오늘 세 분 다 김지수 TV도 있죠?
네. 네, 3,500명입니다.
다 10,000명 넘어야 돼요, 이분들은.
네.
자, 그리고 오늘은 험지 of 험지. <laughs> 그냥 험지가 아니라 <laughs> 험지ist of all.
전략적인데.
<laughs> 이라고 할 수 있는 곳.
<laughs> 네.
자, 세 분 모셨습니다. 자, 충북 보은 옥천 영동 괴산의 이재안 후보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리고 경북, 앞에 경북이 붙었잖아요. <laughs> 경북 포항 북구의 오중기 후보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예.
자, 경남, 예. 창원 의창의 김지수 후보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자, 창원 의창의 김지수 후보 나오셨고요.
반갑습니다.
자, 이 세 분, 평상시에 모실 확률이 매우 낮거든요. <laughs>
억지로 애걸복걸해서 나왔습니다.
보통 한 20% 격차가 나는 곳이라.
살려주십시오. <laughs>
근데 최근에 그 중에서도 세 분을 모신 이유가, 예전하고는 좀 다른데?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예.
예전하고 좀 다르다.
예.
이거 한 자릿수로 붙은 것 같은데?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예, 예.
그래요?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laughs> 예, 아주 많이 달라졌습니다.
진짜예요? 사실인 거를 얘기해 주세요.
예, 사실
경북에서가 경남.
네.
<clears throat> 예. 창원 의창. 여기도 이제 여론조사 안 하는 곳이거든요.
안 한 게 아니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제가 우리 민주진보진영의 후보로 확정된 게 3월 17일이거든요. 예, 그리고 상대 우리 국힘 같은 경우도
왜 이렇게 늦게 됐죠?
단일화 과정도 좀 길었고요. 네, 네. 그리고 실제로 그 국힘 같은 경우도 그 후쿠시마 핵폐기수 때 수족관에 그 물고기 배설물 드신 우리 김영선 의원 <laughs> 컷오프 되셨잖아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이원석 예, 그 난리 치셨는데 컷오프 되셨습니다.
그분 그렇게까지 했는데,
그리고 이원석 검찰총장을 대놓게 한 우리 김상민 뼛속까지 창원 사람 문자 보내셨던 분도 내려와 계셨던 거거든요. 그래서 예, 없습니다.
여기 한 50년 동안 당선된 적이 없죠.
예, 예, 없습니다.
여기 한 50년 동안 당선된 적이 없죠.
예.
한 번 더.
제가 되면 경남 민주당의 역사입니다. 제가 되면 경남 민주당의 역사입니다.
최초죠.
네.
그래서 여론조사도 안 하고 그 이전에도 안 했어요.
네.
그 이전에도 안 했고 그 이전 선거에도 21대도 제 기억에는 없었고 여론조사 할 이유가 없는 게 한 7대3 나오잖아 여기.
예. 네, 30% 정도 예, 당 지지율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후보 붙이면 예, 붙었습니다.
7대3. <laughs> 예. 달라진다.
<laughs> 네.
아, 붙었다.
<laughs> 네.
심지어는. <laughs> 그거 피부 미터입니까? 아니면 어디 근거가 있는 거예요?
아, 물론 여론조사 몸으로 느끼는 거고요.
몸으로 느끼는 거고.
<laughs> 그리고 경남도당 자체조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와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이유입니다.
그래요?
예.
오, 도당에서 당신이 대표로 나가야 할 만큼 붙어 있다.
네. 아, 충분히 전략지역으로 급부상했다.
오, 급부상했다.
그래서 예, 김지수 당선될 수 있다.
바람 올라오는 중이군요, 경남은.
예. 예, 그래서 어저께 저희가 민주진보 진영과 함께 더 큰 선대위 출정식도 했고요.
여기는 단일화 했죠?
단일화도 했고 출정식도 어제 다시 더 큰 선대위를 꾸렸고요. 다 붙었습니다.
창원 의창.
노동계 시민사회단체 같이 붙었습니다.
주목해야 되는 곳이네요.
주목해 주십시오.
그래서 도당에서 아, 여기 붙었다고 알려주던가요?
네, 네. 꼭 김어준 겸공에 가서 예, 예, <laughs> 만방에 알리고 돈 받아야 된다.
여기 붙었다는 걸 알려야 된다. 전국에. 경남 창원 의창 돈 받아야 된다.
예.
<laughs> 돈 받아야 된다.
그러게요. 저는 지지자 모으려고 왔는데 우리 캠프 식구들은 돈 받아야 된다라고.
<laughs> 돈 받아야 된다.
<laughs> 네, 미리 좀 알려보게.
계좌번호, 계좌번호.
<laughs> 번호 굉장히 쉽습니다.
빨리 계좌번호 주세요. 높이. <laughs> 예.
네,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방향이?
아니, 정면으로 그냥.
아, 정면으로요?
예.
네.
높이 들어주세요.
301, 예, 301, 예, 2024, 1111, 31.
예. 다시 한번요.
농협이고요. 301, 2024, 1111, 31.
예.
예.
여기 워낙 험지 of 험지, 험지 of <laughs> 험지라 이런 곳은 안 찹니다. 계좌가. 뭐 떨어질 텐데 뭐.
아무래도 그렇지만 중원의 역사는 항상 변방에서 움튼다 라고 생각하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그 이번 선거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야, 여긴 절대 안 돼 하는 곳이 붙었어야 이런 얘기를 하는 곳들이 많거든요.
많습니다. 많습니다.
여주 양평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렇죠. 예.
거기도 거의 비슷하게 20% 지는 곳인데 좀 전에 왔다 가셨는데 3% 차이로 붙었다고.
네.
예.
저 2%입니다.
<laughs> 피부부터 2%.
네.
<laughs> 아직 이거 오늘 세 분 다 김지수 TV도 있죠?
네. 네, 3,500명입니다.
다 우리 김지수
파이팅 해야 됩니다. 예.
네.
후보님도 영상이 있죠? 한번 볼까요?
예.
예.
경남에서부터 서울의 바람으로 반드시 4월 10일 총선 승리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의 기틀을 마련합시다.
잘하시네.
아, 좋습니다.
자, 서로 서로 박수 쳐주시고요.
네.
여기서라도 우리가 힘을 받고 와야
힘을 내야
그러니까
됩니다.
됩니다.
예.
서로 서로 형편들 어려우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자, 이재한 후보, 이재한 TV, 오중기 TV, 김지수 TV 예.
예.
이분들은 이제 득표를 보통 한 30%대밖에 못 해왔는데 이번에는
그렇죠.
아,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번에 44% 받았습니다. <laughs> 44%.
그러니까 이번에는 당연히 40%를 넘길 것이고 심지어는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른다.
네. 네. 네.
거의 다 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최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하겠습니다.
예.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